네, 안녕하세요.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 김영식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팔십구 년도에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때 아주 중요한 영화가 나왔는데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배우가 이미연 씨입니다. 네, <laughs> 그분이 출연했던 영화인데, 아, 그 영화가 아마 팔십육 년도 일월쯤에 그 여중생, 중학교 삼 학년 여학생이 자살했던 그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였습니다. 이제 그때 중삼이었던 학생이 이제 마흔다섯에 교사가 돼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 사회는 그 입시 문제를 가지고 이 논쟁을 지금 벌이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 지금 우리가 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음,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칩니다. 처음 그 역사 교사가 돼서 학교에 갔을 때 부끄럽지만 제가 했던 일은 이비에스 수능 특강을 들으면서 그 강사의 요약 방식, 그리고 전달 방식, 심지어 개그까지 이렇게 메모해놓고 어, 수업 시간에 그걸 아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가르치는 게 맞는 줄 알았고 심지어 아이들도 좋아했습니다. 어, 근데 어, 몇 년 가르치면서 그 제 수업에 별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지루해하고 엎드려 자는 아이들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서 내 수업이 저 아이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어, 정말 임진왜란이 몇 년에 일어나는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의미가 어떤 건지를 아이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수업, 어, 그런 거 조금씩 이제 만들어 가면서 지금까지 좀 왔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조영태 교수님께서 주셨던 이제 미리 주셨던 발제 문제 읽으면서 어, 여전히 제 마음속에 있었던 갈등을 좀 해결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그렇게 아이들에게 계속 왜를 질문하면서 수업을 하는 게 맞는가? 다, 나는 아이들에게 다시 학원 강사들처럼 잘 요약하는 걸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갈등 속에 있었을 때, 어, 이, 이, 거 있죠. 학교랑 학원은 존재 목적이 다르다. 다르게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제가 읽고 제가 굉장히 많이 좀 공감이 좀 됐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 수능이라고 하는 것이 고등학교 출구를 딱 막고 있는 이상 어, 학교는 여전히 이비에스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 그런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고등학교 수학 시간은 참 처참합니다. 어, 인문계 일반 고등학교에서 어, 이 학년 문과 수업의 모습을 제가 들어보면 칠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수업을 듣지 않습니다.
아, 삼십 명으로 따졌을 때 어, 스무 명은 듣지 않는 거죠. 열 명만 수업을 듣는 겁니다. 삼 학년이 되면 그 숫자는 다섯 명으로 줄어듭니다. 심지어 이과 학생들마저도 어, 삼 학년이 됐을 때는 열 명 정도만 수업을 듣게 됩니다. 예, 교사는 아이들하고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묵인하고 그 시간에 자거나 다른 공부를 하는 거를 예, 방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정당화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 입시, 수능, 그것이 지금 그 자는 그 아이들에겐 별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그걸 알기 때문입니다. 어, 교실의 변화가 삼십 년 동안 전혀 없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는 경기도 혁신학교에서 팔 년 동안 어, 이렇게 학교의 변화, 수업의 변화를 시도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우리 이영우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자존, 존중, 공감, 협업, 이걸 중시한 학교 풍토를 만들었고요. 그 속에서 어, 학생들의 그 배움에 대한 자기 주도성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전히 초등학교에서부터 정답 찾기에 이미 익숙해져 있는 아이들이 중학교에 들어오지만 그 아이들이 그 속에서 삼 년 동안 쭉 지내오면서 성장해가고 그 주도성들이 살아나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학생들이 여전히 사실은 오후에는 학원에 갑니다. 부모들이 불안한 거죠. 고등학교에 갔을 때 어떻게 적응할까? 예. 그리고 경기도의 혁신학교가 사백 개가 되고요. 십삼 개 시도교육청에서 각기 다른 이름으로 혁신학교가 시도됐었습니다. 어, 그리고 일정 부분 의미 있는 변화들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모든 변화들이 고등학교에서는 멈춥니다. 일부 성공 사례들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교들은 학부모들이 거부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교사들도 예, 이 아이들에게는 지금 수능, 수능이 중요하지 다양한 활동 그거 별 의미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나마 학생부 중심의 입시가 들어오면서 그나마 그 학부모들을 설득하고 교사들을 설득해서 다양한 활동들이 일어나고 있는 교육과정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마저도 예, 이제는 스탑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전국의 고등학교들이 지금 입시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를 지금 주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그런 주도성을 높이는 그런 교육을 할 건가? 여전히 다시 이비에스 문제집을 펴기해서 문제풀이를 하게 할 건가? 예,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 교육의 봄을 이야기하면서 저는 두 가지의 큰 변화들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수능의 단순 문제풀이를 비판하면서도 더 단순한 학교 시험을 출제해야 되는, 아까 이혜정 교수님 발제에서 보셨던 예, 그런 예, 문제를 내고 있는 이 현실을 극복을 해야 됩니다. 예. 어, 이혜정 교수님 말씀하셨던 그런 고급진 논서 수령 평가 문제들, 어, 학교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여전히 시기상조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상대평가 내신의 현실 속에서 동점자가 많이 발생하면 일 등급이 없어집니다. 그 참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예, 킬러 문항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 킬러 문항은 매우 어렵거나 매우 쪼잔한 문항입니다. 예, 나에게 배운 학생들이 내가 출제했던 문제를 못 풀까 봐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다 풀까 봐 걱정하는 겁니다. 네, 이게 현실입니다. 교사들에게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예. 어떤 며칠 만에 연수 정도, 방향성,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제도적인 어떤 정책들 몇 가지만 나오면 몇 년 안에 그렇게 저는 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 진정한 교육의 봄을 위해서는 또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모든 아이들이 배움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라면 본능적으로 배우면, 새로운 것들을 배우면서 자기 존재를 확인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육에서 거의 투명 인간처럼 취급되어 온 다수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능이 낮다, 공부에 소질이 없다, 학교 부적응자다, 이런 말 하나에 학교에서는 기타 등등이 되어버리는 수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현직 교사가요, 학습 클리닉 센터에 찾아왔던 백이십칠 명의 학생들을 분석해봤습니다. 학습 클리닉 센터는 학교마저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예, 학습 부진의 대표적인 아이들입니다. 그 백이십칠 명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은 한글 미해득 상태였고요. 구십사 퍼센트의 학생들은 한글 미해득을 포함해서 읽기의 장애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중 지적장애로 판단, 판명된 학생은 열네 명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백십삼 명은요, 지능은 낮을 수 있지만 그러나 충분히 배울 수 있는 아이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학교 현실에는 그 아이들에게 그 아이 수준에 맞는 그런 중재 프로그램이 전혀 구비되어 있지 않은 것이 바로 우리 학교의 현실입니다. 모든 아이들에게 배움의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그 모든 아이들을 맞는 그런, 이제는 개개인에게 맞는 그런 맞춤형 교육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삼십오만 명밖에 안 되는 그런 아이들이 이제는 누구는 떨궈내고 누구는 이제 너희는 인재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그런 교육으로는 우리 사회의 소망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 품행장애라고 말하는 아이들이요, 저 실제로 그 아이들을 만나는데 읽기가 안 되는 겁니다. 읽기를 가르쳐서 실제 글을 읽게 했습니다. 그 아이가 품행장애가 줄어들고요. 예, 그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판명난 아이들이 이제는 교실에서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실 안에는 잠자는 학생들, 배우기를 거부하는 수많은 학생들이 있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또 미안하게도 대한민국의 상당수 많은 교사들은 쟤네들은 우리가 가르칠 수 없는 아이들하고 배제해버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아이들에게 맞는 수업 방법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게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맞는 교육 방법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예, 이런 입시체제, 입시체제 안에서는 그 수많은 아이들에게 학교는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돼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화가 나는 건 뭐냐면, 예, 지금의 어떤 그 삼팔육 정치인이라고 말하는 분들, 또 국무총리라고 말하는 분들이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표준화 시험에서 점수 높은 아이들이 합격하는 것이 공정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매우 무지하고 이기적인 말인지요. 그들은 그들의 그 성공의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실패하고 좌절을 겪었던 것을 예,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분, 그분들이 말하는 공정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어떤 그 교육적 환경들이 똑같았을 때에, 그렇게 했을 때에 그분들이 말하는 것이 제대로 공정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의 말은 각기 다른 소질과 적성을 가진 그 수많은 아이들의 그 학교 생활을 송두리째 의미가, 의미가 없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 무지와 그 무능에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고, 여기에 우리가 다시 교육의 봄을 찾아서 모인 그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삼십 년 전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고 외친 그 여중생의 유서가 참교육운동의 불씨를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우리는 수많은 아이들이 교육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실패를 경험하고 목숨을 끊는 수많은 경험들을 지금까지 우리가 방치해왔습니다. 그 시간을 보내왔던 그 부모들의 입에서, 그 엄청난 경쟁 교육을 밟아왔던 그 부모들의 입에서 여전히 예, 점수 높은 아이들이 대학에 가는 것이 공정한 거다라고 말하는 그 현실을 지금 우리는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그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교육의 봄을 기다리는 예, 중학교 삼 학년이었던 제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어서도 여전히 교육의 봄을 말하는 그런 슬픈 현실이지만 예, 삼십육 년 일제 치하도 우리가 <laughs> 이겨냈지 않았습니까? 네. 예, 여기 모이신 분들이 그런 독립운동가와 같은 마음으로 예, 교육의 봄을 찾아서 함께 떠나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